농림축산식품부의 우수 농산물 직거래 사업장으로 도내 로컬푸드 직매장 여섯 곳이 선정됐습니다. 지역 농산물 이용 촉진 등 농산물 직거래 활성화법에 따라 추진하는 농림축산식품부의 우수 농산물 직거래 사업장에 전라북도 내 로컬푸드 직매장 여섯 개소가 선정됐습니다. 우수 직거래 사업장 인증 심사 항목은 직거래, 지역 농산물 취급 비중, 생산정보, 안전성 관리 등으로 도내 로컬푸드 직매장은 중소농의 연중 기획 생산을 위한 지원 및 농산물 직거래 활성화에 기여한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중소농의 제값받는 농업과 소비자의 안심 먹거리를 위해 생산, 유통, 소비 연계를 적극 추진하여 농산물의 직거래 활성화에 기여한 결과로 평가됩니다. 앞으로도 안전성 관리 등을 강화해서 우수 농산물 직거래 사업장을 더욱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전라북도는 내년 소비자 교류, 안전성 관리 강화를 위해 로컬푸드 직매장 생산 소비 교류 활동과 중소농 농산물 안전 유통 지원 등을 신규로 추진할 계획입니다.